Junction.
Main junction box. 요거는 씨디피 센서.
예? 씨디피.
씨디피 센서. 요거는 ignition coil.
Ignition coil.
그 다음에 ignition coil에서 쭉 하네스 연결돼서 이게 igniter. 이게 몇 번 연소실이야? 삼 번 연소실.
삼 번.
Igniter는 삼 번 연소실과 칠 번 연소실. 자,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연료 노즐 탈거 장착, 그 다음에 연소실 탈거 장착 및 분해 조립. 이것만 하면 엔진 이제 다 끝난다. 먼저 연소실을 탈거하려고 하면 연료 노즐을 먼저 탈거해야 연료 노, 저, 연소실을 탈거할 수 있어요. 연료 노즐을 탈거하려고 하면 우선 여기에
Mani.
fuel manifold. Fuel manifold는 어디서 나오냐면 flow divider에서, flow divider는 오일 cooler 뒷부분이, 이게 oil cooler고 oil cooler 뒷부분에 이게 flow divider고, flow divider에서 일 차 연료, 이 차 연료 나눠져 가지고 이게 small slot manifold, 이거는 large slot manifold. Small slot manifold는 일 차 연료 시동 시에 하는 거고, 이건 정상 작동할 때는 large slot manifold에서 연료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연료 노즐을 탈거할 때 먼저 manifold에서부터 연료 라인을 먼저 분리시켜야 돼요.
Manifold에서 그 여기 분리, 여기 분리하는 거야?
어, manifold에서, 어, 요거 분리시키고 요거 분리시킬 때, 음. 요걸 분리시킬 때는 요걸 먼저 잡고, 이 호스 제작하는 데 가면 요거 끼워 넣는 거지, 그지? 요걸 끼워 넣어 제작하는데 이걸 돌려버리면 이 호스가 분리가 돼버려요. 그래서 요거를 잡고 요거 분리시키고, 그 다음에 요거 잡고 요거 분리시키고, 책에 보면 요게 사용되는 공구 그게 나와 있어. 눈으로 봐도 알겠지만은, 음. 요걸 잡고 요거 돌려서 분리시키고, 그 다음에 요쪽에를 풀 때는 노즐 쪽에서는 요거를 잡고 요거를 풀 때 요거는 이 coupling nut가 밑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네.
밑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위에서 보는 거하고는 반대 방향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시계 방향 돌리면 풀리고 반시계 방향 돌리면 조여지는 거예요. 다른 거하고는 반대, 왜 밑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밑에서 보면 시계 방향을 돌리는 것이 위에서 보면 반시계 방향이 되니까. 그래서 요걸 잘 생각해야 돼. 이 coupling nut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 여기서 가는 것이 아니고 밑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돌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잡고 요거를 시계 방향에 돌려서 풀고, 요거 잡고 요거 시계 방향에 돌려서 풀고, 이렇게 해서 요거 호스가 딱 떨어져 나오면 capping 시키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아, 여기에서 분리시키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분리시켜 놓고 양쪽에서 호스 떼놓은 상태에서 요거를, 요거를 잡고 요거를 loose만 시켜 놓으라.
네.
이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래야 장착을 할 때 우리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 요거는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요 방향 잡으려면 방향이 안 잡히니까 방향을 잡기 위해서 요걸 loose 시켜 놓는다 이 말이야. 요거하고 요걸 loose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요게 떨어져 나가고 난 상태에서는 요거를 먼저 분리시켜서, 여기는 원래 안전결선이 이렇게 돼 있어. 요렇게 한 줄, 요렇게 한 줄. 안전결선 끊어내고 요거, 요거 두 개 풀어서 그 클램프를 제껴놓고, 그 다음에 요거 쫙 풀면 요것이 노즐이 요렇게 떨어져 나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해봐요.
이거 맞는 거? 이거 아닌데?
더 작은 거요?
응. 다음에
요거를 잡고 요거를 loose 시켜야 돼.
이거보다 작은 거.
이게, 이게 얼마야?
십육 구니까
십육분의 구면 요게 십육분의 구잖아. 그럼 이분의 일.
네, 일.
그건 반대로.
이게 조이는 건가?
어, 반대로. 들어요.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 저, 저, coupling nut라 그랬잖아.
그 루즈만 시켜놓으면 돼.
밑에서 올라오는 거 loose만 되면 돼.
나, 나. 이거는 십육 구고 밑에 거는 팔 호겠지? 팔 호.
그걸.
오.
이제 스피드 핸들에다가
저게.
코.
그냥 이렇게 빼낼 때 예. 지금 안에 요 부분이 연소실 안에 이렇게 끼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요렇게 들고 요렇게 빼내야 돼. 응? 그냥 빼내면 안 빠져.
예.
요렇게 들고 빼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요거 뺐으면 이 연료 노즐은 연료 노즐의 종류를 크게 나누면
증발식하고 하고 분무식.
증발식과 분무식으로 나누고, 요거는 분무식 중에서 분무식은 다시 단식 노즐과 복식 노즐로 나눈, 요거는 분무식, 복식 노즐이에요.
예.
지금 현재 가스터빈 엔진 사용하고 있는 모든 것이 지금 저 터보 프롭이나 터보 샤프트 엔진을 제외하면 다 분무식, 복식 노즐이 형식은 다르더라도 그 원리는 다 똑같은 거예요. 이런 분무식, 복식 노즐은 이걸 딱 보면 이걸 들고 어느 쪽으로 연료가 나오냐? 여기는 압축 공기가 들어가는 데고, 음.
찍고세 표시.
응? 요리로 연료가 나오는데, 그럼 복식 노즐에는 우리가 처음에 이론적으로 배울 때 보면 가운데에 있는 작은 구멍을 통해서 일 차 연료가 나오고 가장자리에 있는 큰 구멍을 통해서 이 차 연료가 나온다.
네.
일 차 연료는 시동시에 공급되는 연료로서 그 압력이 이 차 연료의 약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
백.
그래서 igniter에 가깝게 가도록 하기 위해서 백오십 도 간격으로 넓게 이렇게 짧게 분사가 됩니다. 시동식이기 때문에 igniter에 가깝게 가야 불 붙지. 그래서 igniter에 가깝게 가도록 백오십 도 각도로 넓게 분사되어지고, 이 차 연료는 idle 이상 됐을 때 이 차 연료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차 연료는 오십 도 각도로 길게 분출됨으로써 연소실 벽 쪽에는 튕겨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연쇄식.
연소실 벽에 연료가 튀어들어가면 이게 hot streak가 일어난다. 그래서 hot streak가 생길 때는 항상 연료 노즐의 분사 각도 이상이 생겼다. 그래서 노즐 각도를 조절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십 도 각도로 길게 분출됨으로써 전 연소실에 걸쳐서 골고루 연소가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되죠. 이때 이 차 연료 압력은 일 차 연료 압력의 약 열 배 정도 되는데, 일 차 연료는 멈춤 없이 계속 나와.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나오기 시작해서 엔진이 정지할 때까지 계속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넓게 분사되고 있는데, 이 차 연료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 차 연료 압력은 일 차 연료의 약 열 배 정도 되기 때문에 가장자리에서부터 나오더라도 좁게 길게 분출되면 일 차 연료는 힘이 없는 연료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 연료가 일 차 연료를 감싸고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넓게 못 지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 차 연료 효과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나오기는 계속 나와. 이 차 연료는 제한시키는 밸브가 있지만은 일 차 연료는 제한시키는 밸브가 없어. 계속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저기 가서 보면 여기에 있는 것들이 전부 연료 노즐들인데, 이런 것이 증발식 노즐이에요.
증발식.
증발식 노즐인데 이름은 vaporizing tube예요.
그냥
Vaporizing tube. 연료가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에 일 차 저 공기가 지나가면서 뜨거운 공기가 이 속으로 같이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같이 들어가고 연료는 이 노즐 끝은 여기야. 요 부분이 딱 끝나면 공기하고 혼합되면서 연수 안에 불이 붙고 있으니까 이게 뜨겁지.
예.
뜨거운 열에 의해서 증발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증발되면서 일 차 공기하고 혼합되면서 이렇게 분사돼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분사되면서 나오면서 불이 붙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연소실 중심에서 온도가 약 이천 도씨가 된다 그랬는데, 이게 멀쩡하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연료가 차갑기 때문에, 찬 연료가 계속 분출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멀쩡하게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냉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냉각.
그 다음에 요런 연료 노즐들은 이 안에, 이 안에 일 차 연료와 이 차 연료를 따로 분리시켜주는 장치가 들어있어. 이 플로우 디바이더가 이 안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연료가 이 한쪽, 한쪽으로 공급된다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이 안에서 일 차 연료, 이 차 나눠줘서 이게 분사되는 거예요. 안에, 이게 안에서 빙글빙글 도는 장치에 달려가지고 쉽게 분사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전부 자, 에이비에 afterburner에 사용되어지는 연료 노즐인데 스프레이 바라고 해요. Spray bar. 에이비 spray bar.
그 다음에 이쪽 가자. 그 다음에 이 라인은 뭐예요? 어떤 라인이든지 시작과 끝을 봐야 된다. 시작이 저쪽에서 나왔지.
예.
여기서 나오고 여기 딱 보니까 아, 이 전선 들어가는 거구나. 이 전선이 어디서 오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요리로 나와서 여기 테일 콘이 있고 테일 콘 속으로 들어간다. 그럼 여기
아, 이, 열, 어, 아니, 저기, 온도, 아닌가?
응? 그거, 아, 크롬에 알루메 그거.
이렇게 이지티 센서, 이지티
그러니까. 예.
음, 네.
센서, 응? 이지티 라인이야. 이게 이지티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서 메인 장식 버스 들어가고 이게 조종석으로 들어가서 조종석에 있는 이지티 기기로 들어간다 이 말이. 자, 이렇게 해서.